군중들은 진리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진리는 민주주의 제도처럼 다수결이 아닙니다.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의 말이 옳도다 하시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하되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더라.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청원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그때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죄수가 있는데 그들이 모였을 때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하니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더라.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예를 많이 태웠나이다 하더라. 군중들은 진리이신 예수님을 버리고 유명한 죄수 바라바를 선택했습니다. 또한 로마 제국의 총독이었던 정치인 역시 진리를 버리고 군중들의 여론을 따랐습니다. 이것이 현실입니다. 진리는 언제나 죄인들이 모인 현실 속에서 외면당했고 지금도 여전히 외면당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적그리스도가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하게 하고 예수를 죽이자 하게 하였더니 총독이 대답하여 이르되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바라바로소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인간은 죄인입니다. 죄인들은 진리를 싫어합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예수님 가신 진리의 길은 외로운 길입니다. 진리의 길을 가는 자는 언제나 소수였고 지금도 여전히 소수입니다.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천국 문은 좁은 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군중들이 가는 넓은 문으로 들어가지 말고 좁은 문으로 가라고 하셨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사람이 너무 많이 모이면 교회도 사람 중심이 되고 인간의 조직이 되어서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이 아니라 사람 중심의 인본주의 방식으로 교회가 운영되게 됩니다. 천국을 상징하는 가나안 땅을 정탐한 이스라엘 12지파를 대표하는 12 장로의 예를 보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를 인간이 다수결로 결정하게 되면 하나님의 진리를 따라 천국까지 갈 수가 없습니다. 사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10명의 장로가 한 말을 들어보면 하나도 틀린 것이 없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본 현실을 사실 그대로 말한 것입니다. 10명의 장로는 지극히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사람들이었으며 보편타당하고 상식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거기에 진리의 함정이 있었습니다. 40일 동안 땅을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 가나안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 12 장로 중 10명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10명의 장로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청중들에게 한 말은 너무나 합리적이고 상식적이었으며 틀린 말이 아니었기 때문에 교인들은 그들의 말에 설득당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더구나 그들의 말은 너무나 현실적이고 합리적이었을 뿐 아니라 유창하고 강력한 호소력이 있었기 때문에 교인들은 그들의 설득력 있는 논리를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고 그들 편에 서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반면에 여호수아와 갈렙은 교인들이 보기에 너무나 비현실적이었을 뿐만 아니라 비이성적이고 무모한 사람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합리주의와 인본주의로 세련되게 포장된 10명의 장로가 결정적으로 놓친 가장 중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로 하나님을 놓쳤고 내가 너희를 그 땅, 천국을 상징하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리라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놓쳤으며 결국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인 믿음을 놓쳐버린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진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민주주의 제도처럼 다수결에 의해 결정되었다면 홍수 심판 때 노아의 가정마저도 살아남지 못하고 그때 이미 인류의 씨가 말라서 인류가 종말을 맞이했을 것입니다. 가나안을 정탐한 10명의 장로들은 땅에 있는 현실의 문제를 너무 크게 본 나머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너무 작게 보였고 마귀가 쳐놓은 눈앞의 현실이라는 함정에 빠져 하나님은 보이지도 않았으며 교회 안에서는 습관처럼 고상하고 거룩한 종교의식에 익숙해져 있었으나 현실 속에서는 하나님을 아예 배제하고 무시하고 살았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세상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믿음이란 현실의 벽을 넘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계산과 상식과 이성을 넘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결국 이것은 믿음의 문제입니다. 그들은 실제 현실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을 아예 믿지도 않았고 그야말로 형식적인 종교 생활에 치우쳐서 교회를 다녔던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홍해를 건너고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을 지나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는 등 수많은 이적을 보고 체험했음에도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한 땅, 천국을 상징하는 가나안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천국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내 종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믿음의 사람이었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천국으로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결국 모세가 파송한 이스라엘 12지파 대표 장로 12 정탐꾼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천국을 상징하는 가나안 땅에 들어갔고 나머지 10명의 장로는 가나안에 천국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좁은 문으로 천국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 천국에 들어가려면 자기를 부인하여 육을 죽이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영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육을 죽이는 고통이 필요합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기 전에 천국 백성이 집단적으로 육을 죽이고 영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7년 환란이라는 홍해를 의도적으로 계획하셨습니다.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귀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하나님께서 7년 환란을 통해 알곡과 가라지를 가르시고 양과 염소를 구별하십니다. 이제 환란이 깊어지고 적그리스도가 등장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사람이 중심이 되어 인본주의로 운영되는 교회들은 모두 짐승의 표를 받고 교회가 모두 문을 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 그대로 믿고 순종하는 알곡 성도들은 피난처로 들어가서 예수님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아멘.